일단 건물 본 다음에 내가 이제 추정하는 거야. 연습해야 돼요. 많이 이제 뭐 경험 있으신 분들이야 보자마자 바로 분석하겠지만 초보자 입장에서는 그게 쉽지 않단 말이에요. 맨 처음에는 건물 보고 아 얘는 대충 어느 정도 땅이고 무슨 지역이겠다 정도 감은 있어야 되는데 부동산 관련된 공법이 기본 베이스가 됐다는 전제하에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걸 또 여기서 공법을 또 다시 하게 되면 여러분 우리 15주 해야 돼. 15주. 15주. 15주 하면 정들어요. 예. 정들기 전에 헤어져야 되니까 일단 여기 보시면 건물 보고 바로 해당 토지 분석하는 거니까 한번 해볼게요. 아까 전에 했던 거. 자, 이 건물 아까 보자마자 얘 느낌이 좀 이상해야 된다는 거는 항상 제가 창문 보라고 그랬죠. 창문 봐야 돼. 예, 그래서 요거는 약간 좀 이상한 게 좀 있고 위반 건축물 사항도 있고 밑에는 근생이고 밑에 주택이니까 아 3층짜리 다가구 주택일 건데 최소한 이거 정도 나오려면 방 6개죠 지금. 방이 6개란 말이 딱 나왔을 때 아 이거 몇 평 정도 돼야 되냐가 내가 거꾸로 가야 되거든. 거꾸로 가려고 거꾸로 가볼까? 거꾸로 가볼까? 이게 한 방이 하나 둘 셋 넷 다 6개다. 그러면 5평만 잡아도 벌써 몇 평이에요? 5평만 잡아도 30평이란 말이에요. 이게 30평이란 말이에요. 맞죠? 30평인데 뭐도 있어요 지금? 중간에 이제 계단도 있고 복도도 있어야 되잖아. 근데 이게 5평짜리가 아니라 창문 큰 거 봐서는 6평짜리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만약에 아, 방의 크기가 한 6평 정도로 잡았다. 6평에다가 6개면 6, 6에 36이잖아. 계단 복도까지 하면은 예를 들어서 4평에서 5평 더 해야 돼요. 그럼 더하면 벌써 40평이 넘었잖아요. 40평이 나오려면 건폐율이 거꾸로 가야지. 응? 건폐율이 60%죠. 6으로 나누면 돼. 그럼 0.6으로. 그럼 그 대지 평수가 나와. 예. 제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최소한 그럼 80에서 90평이 나와야 돼요. 이 정도 나오려면 주차장까지 빼려면 90평 정도가 안 되면 애매한 거예요, 이거. 예. 근데 이 상태에서 내 옆에 봤더니 인테리어, 현 인테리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여기 건물 주인이 아까 저기 간판도 같이 한 거예요. 그리고 이 건물 똑바로 올라가다 이 창문 조그맣지 이상하죠? 그러면 요거는 이제 주택으로 쓰이는 거 맞고, 또 이제 뒤쪽으로 이제 가서 봤더니 이 건물 올라가는데 여기 보니까 잡아 2층에 지금 현재 뭐 있네? 실외기 있죠, 실외기. 누가 에어컨이래. 실외기잖아. 에어컨 여기다 누가 놔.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에어컨 실외기죠? 근데 여기는 없잖아요. 없다는 얘기는 저 죽으란 얘기야, 지금 더워서. 그럼 여기는 없다는 얘기지, 이게. 예. 제 말이 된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옛날에 그 2009년도에 무슨 건물인지 내가 한번 눌러봤더니 없잖아, 지금. 집 공사하고 있죠? 공사하고 있는데 그 전에 요 대지에다가 저 건물 지려고 작업하고 있었던 상황인 것 같고, 2011년도 봤더니 이게 들어선 거예요. 그 당시에는 사랑마트였네. GS 아니었죠? 예. 그리고 신형 문방구, 뷰티니까 뭐 손톱 이쁘게 하는 그런 거. 예. 그리고 현 인테리어 있었고, 아, 요 상태였었는데, 옆으로 이제 돌려서 이제 이게 몇 년이냐면 그 다음에 2년 뒤니까 그 다음에 요 사이에 나간 거죠. 나가고 CO 들어온 거야. 예. 그래서 건축물 대장 뜯어봤는데 잘 봐요. 얘 아까 몇 종 일반 주거일 건데 305제곱미터라고 써있네. 대지 면적이. 얼마야? 90평이네. 90평 대지에 2종 일반 주거는 건폐율 다 찾아 먹어야 되죠. 건폐율이 그러면 60%니까 59점 몇을 찾아 먹어야 돼. 그래서 건폐율 59.89 거의 다 찾아 먹었어요. 허용 오차 범위까지 다 먹은 거야. 그리고 용적률은 왜 못 찾아 먹냐? 주차장 때문에 못 찾아 먹어요. 그래서 얘는 161%니까 200%인데 월마를 40% 버린 거죠. 예. 40% 버린 거고 무슨 주택으로 돼 있네? 단독주택인데 1층이 그러면 상가면 다가구일 수밖에 없네. 단독이니까. 단독, 다중, 다가구인데 다중주택은 아니니까 다가올 거다. 그래서 1층은 지금 현재 여기 이종근생하고 부동산 중개사무소도 맨 처음에 했었나 봐요. 그 당시에. 그리고 이제 왼쪽은 소매점으로, 이 소매점이 아까 CU, 사랑마트. 2층이 다가구, 두 가구에서 이거 네 가구죠? 네 가구죠? 근데 네 가구일 것 같아? 이렇게 해놓고 다 쪼개가지고 원룸식으로 했을 거니까 위반 건축물에 뭐라고 돼 있네? 해당. 해당이니까 얘는 위반 건축물이니까 누군가가 찔렀다는 얘기죠. 동네 누군가 찔렀을 거야. 분명히 건너편에 누가 슈퍼하고 있었는데 CU 들어오니까 다 뺏겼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의 슈퍼 사람이 찔렀을 확률이 제일 높아. 내가 어떻게 하는데 제가 원래 꿈이 검사였었기 때문에 <laughs> 대한민국 검사다 잡고 다니고 싶었는데 여기서 이거 하고 앉아있는데 지금. 네. 자 보세요. 몇 종 일반 주거 떴네? 2종 일반 주거고 1종 지구단위계획 구역이니까 그 당시에는 1종, 2종 구분을 했었기 때문에 도시지역은 1종 지구단위, 도시 바깥은 2종 지구인데 지금은 구분 안 해요. 그러니까 지금은 새로 지정되는 건 다 그냥 지구단위계획 구역으로 나올 거야. 근데 얘는 그 개정되기 전 당시에 저 도시지역이니까 1종 지구라고 떠 있는 거고, 그리고 앞에 두 군데의 도로 덮여 있었잖아요. 자 여기 보세요. 이쪽이 도로고 이쪽이 도로야. 그럼 얘 이렇게 해서 가학전제돼서 잘려서 여기가 CU였잖아요. 그럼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리로 들어가서 뒤쪽으로 가면 주차장 있겠네. 위쪽이 뭐죠? 북쪽이잖아. 여기 남쪽이라고 그러면 안 되지. 동서남북이잖아. 그럼 여기가 경계선이죠. 이종 일반 주거잖아. 그러니까 인접대지 경계선으로 떼야 되잖아, 이거. 그럼 몇 미터 뛰라고 아까? 그쵸? 1.5 뛰니까 여기 이 공간이 좀 남겠네. 그럼 이쪽 라인으로 들어와서, 이쪽 라인 들어와서 여기가 주차장이겠다. 그쵸? 그리고 이제 요 건물 이렇게 올라오는데, 지금 뛰나 봐요. 에어로빅이. 하나, 둘, 셋, 3층 진 거지, 이렇게. 그리고 해당 지역 내에서 다른 규정이 있냐 봤더니 가축사육 제한구역은 의미 없고, 비행안전 3구역은 옆 날개 쪽이기 때문에 건물 짓는데 상관없고, 성장관리권역, 여기 용인은 다 성장관리권역이었는데 여기 택지개발 예정지구니까 옛날에 여기 택지개발 한 지역인가 봐요. 그리고 이제 상대적 주변에 학교 있으니까 업종의 제한은 들어올 거니까 1층에 약간 유흥적인 목적 못 들어온다. 뭐 별거 없어요, 이거.
그래서 옆쪽으로 가서 돌아서 본 거야. 잡아요. 아까 CU 있었죠, CU. 옆쪽으로 들어온 거니까 여기가 떼어 있잖아. 주차장 돼 있잖아. 이거. 여기 요만큼 띈 거. 여기서 찍은 거야, 여기서. 어땠어요? 네. 그럼 여기서 주차해놓고 여기 뒤쪽으로 들어와가지고 주차장 돼 있는 거네. 쭉 올라가다 보니까 이거 뭐야, 이거? 난간이죠? 이건 난간으로 돼 있다는 건물이 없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이거 이상한 점 발견해가지고 뒤쪽을 본 거예요. 뒤쪽으로 돌아서 딱 봤더니 왼쪽에 여기 건물 없잖아, 여기. 그리고 이 뒤쪽으로 완전히 와서 봤어요. 이 뒤쪽으로 들어온 거예요. 그럼 여기 지금 이제 1층, 2층, 3층이고 이쪽은 그냥 없는 거잖아. 그래서 옆에서 보시면 여기 요거만 올라와 있잖아요, 이거만. 그래서 얘는 3층 건물인데 좀 크게 보이려고 겉에서 볼 때 좀 있어 보이게 하려고 뻥친 거고. 그리고 이 건물 위반 건축물로 등재됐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검색하다 보니까 이거 뜨더라고요. 공지송달 뜨더라고. 이 번지 넣어가지고 구글에서 뒤지면 문서까지 나와요. 그래서 보니까 공지송달이 들어왔다는 얘기는 위반 건축물에 해당돼서 뭐 내라. 이행강령 내라. 근데 안 낸 건가 봐요. 안 내니까 그러면 강제로 뭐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거소불명이 되거나 할 때는 법원에 공시해서 일정 기간 지나고 나면 그다음부터 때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그 당시 2013년도에 2월 4일 날 용인시 수지구청장이 위반 건축물 시정 명령 때린 거예요. 철거하라고 뭐 했는데 무단으로 건축한 거, 가설건축물 무단 축조한 거, 아까 전에 그 뭐야 간판 같은 거 철거하라고. 그래서 요게 들어왔는데 공고기간은 요 기간 안에 우리 공고할 테니까 그 당시에 당신이 이 내용에 대해서 왜 이랬는지 얘기를 하시고 만약에 안 하시면 우리는 이행강령 때리겠다. 이게 공지송달한 거예요. 그럼 뭐 위반했냐면, 자, 위반 내용 무단 대손이니까 다가구 주택이었죠. 중간에 이제 대손해놓나 봐요. 방 쪽에 놨을 거고, 여기 다가구 주택인데 무단 증축한 것도 있어요. 무단 증축한 거는 위에다 올려놓은 거. 그리고 전체 면적이 이거 다 건드려 놨잖아요. 그러니까 494제곱미터를 위반한 거예요. 그리고 현재 요거는 간판 면적이겠네. 그럼 요거를 철거하시고 원상복구 하세요라고 그랬는데 이 사람이 연락이 돼서 안 돼서, 그 현이라는 사람 이름이 다른 사람 이름이겠지? 그래서 그 사람 주소 불명이라서 공지송달 해놨다 이런 뜻인 거예요. 따라해봐. 누나는. 아, 내가 할게요. 매일 공부하는데 공부 못한다. 누나는 매일 그림 그리는데 그림 못 그린다. 누나는 매일 노래 부르는데 노래 못 부른다. 저 여자는 잘하는 게 뭐야 그랬어요. 얘가 2013년에 초등학교 1학년 일기장인데 얘가 지금 바라보는 누나는 잘하는 게 있어요, 없어요? 얘 눈에는, 우리 누나는 세 개를 못하니까 잘하는 게 없는 여자야. 그 걔 눈에는 몇 개만 보이는 거예요? 세 개. 아빠 눈에는 달라요. 얼굴이 김태희예요. 예. 상관이 없잖아. 김태희면은 뭐를 못해도 상관이 없죠.
교통사고 만나고 잘 자라라 이러면 되는 거잖아. 예. 근데 내가 말하는 건 뭐냐면 이 세 가지만 갖고 판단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 특이한 다른 것 때문에 규제가 완화돼서 또 올라갈 수도 있고, 판단하는 걸 순수하게 그냥 요 세 가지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고 다른 거 갖고 넣어야지 부동산은 파악하기가 쉬운 거니까 여러 가지 분석을 다 해야 되는데.